하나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5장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5장 우리 25절 말씀에서부터 우리 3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우리 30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아멘. 예, 오늘 요한복음 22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심판, 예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생명을 주시는 것과 또 생명을 거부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내용분해를 보시면 오랜만에 기억을 좀 더듬어 드리면 우리가 지금 예수님께 향한 응답 세 번째에 가로 네 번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예수를 거부하고 또 예수가 유대인들을 이제 포기하였다라고 하는 내용 속에 보면 우리가 5장 1절부터 9절까지의 이제 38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제 고치시는 것으로 이 사건이 이제 발단이 됐지요. 그리고 나서 안식일 논쟁을 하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과 같은 동등한 사람으로 동등함을 이야기를 하니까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돌을 들어 치려고 할 때에 왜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말씀하셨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설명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19절 말씀에서부터 이제 30절까지 말씀 속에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본문 개요를 보시면 이제 본문도 이제 병행 구조를 이루어서 이제 되어 있는데, 그래서 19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이 이제 예수님 스스로 무언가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말씀을 이제 하시게 됐고, 그럼 도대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일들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두 번째 B에서 24절 25절에 이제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그때가 되면 그 죽은 자들이 이제 부활할 것임에 관한 이제 이야기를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활에 관한 생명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C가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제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다시 말하면 생명뿐만 아니라 심판의 권한도 주셨고, 이것도 언제 그 심판의 때가 그럼 되느냐면 B-에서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그래서 마지막 종말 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B하고 B 대시 사이의 차이는 뭐냐면 B는 이제 예수를 믿음으로 해서 이미 심판을 쉽게 말하면 받지 않았다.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래서 이미 현재 관련된 이야기라고 하면 B 대시는 앞으로 있을 미래에 대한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그 종말의 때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심판을 행하게 된다라고 하면서 오늘 30절까지 말씀으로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하여 제가 본문기하 3번에 보시면 제가 이미 설명을 드렸는데 B와 B 대시 사이의 관계는 이제 때가 오나니로 연결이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나니로 연결이 되어지게 되는데 다만 차이가 있다고 하면 앞에 것은 예수님이 이미 실현된 종말을 이야기하는 거고 뒤에 것은 역사 마지막 때의 종말을 우리에게 언급을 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24절까지 말씀을 이제 했는데 오늘 25절부터 30절까지는 앞에 내용이 다시 한 번 더 반복되어지는, 똑같이 왜 예수님이 심판하는 일들이 무엇이고 또 부활의 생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일들을 어떻게 내가 이루는지에 관하여 반복해서 설명하면서 자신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놓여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 단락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 2페이지 두 번째 장으로 가셔서 우리 본문 주석 차례대로 가면서 오늘 앞부분의 내용도 상기해 가면서 함께 좀 말씀을 자세하게 배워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생명을 얻을 때가 언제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25절에 있는 말씀인데 25절 제가 다시 읽을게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그때가 곧 죽은 자가 부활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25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24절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습니다만 그 내용과 똑같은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제가 각주 1번에 24절 말씀을 달아드렸는데 보시면 똑같은 내용이에요. 보세요. 근데 쉽게 말하면 글자만 달라진 거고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를 음성을 듣고 믿는 사람은 결국 영생을 얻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그리고 오늘 25절에 있는 말씀은 이제 죽은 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 그 죽음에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25절의 말씀과 24절의 말씀에 좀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가로 1번의 두 번째 단락인데요. 한 문장 안에 현재 시제와 미래 시제가 이제 동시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앞으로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날 것인데, 그런데 그때가 바로 지금이라고 하는 얘기. 그러니까 지금 이미 실현된 종말에 관한 말씀을 이제 하시게 됩니다. 가로 2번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래서 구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약속한 미래의 구원의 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고대하던 이스라엘의 종살이하고 있던 지금 로마 시대로부터 지금 <clears throat> 종살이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회복의 날이 더 이상 앞으로 있을 미래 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음으로 이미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요한복음에는 예수를 믿으면 이미 구원을 얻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회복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미 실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또 미래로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3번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예수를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그 순간부터 영생을 얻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여기서 뭐랄까요? 아주 완성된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져 가야 될 문제라고 하는 얘기고, 그리고 최종의 결과의 완성은 이 세상 종말이 오게 될 때 최종의 관계가 완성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내가 예수님의 관계를 어떻게 잘 맺어가고 있느냐, 그리고 그 관계가 끊어지지 않고 언제까지 종말이 올 때까지 그 관계를 잘 유지해 가느냐가 중요한 관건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신앙의 삶의 모습이 이제 출발을 했다라고 하면, 출발했으면 어디로 향해 가야죠? 완성에까지 이르러 가야 하는데, 중간에 우리가 그것을 포기하거나 멈춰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난 2주 전에 병욱이 주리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예수님이 왜 결혼에 관한 얘기를 하시면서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부모를 떠나서 둘이 합해서 한 몸이 될지니라. 그래서 내가 부부는 절대 한 몸이 아니다. 부부는 그죠? 한 몸 같으세요? 내 마음이 저 마음이에요? 아니야. 제가 살다 보니까 예수님은 한 몸이라는데 한 몸이 이게 안 돼. 이게 다 달라, 다 달라. 그래서 소통을 잘해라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결혼은 이제 뭐 하는 게 출발이냐면 한 몸이 되는 이제 출발점에 쓴 거지 결혼했다 해서 둘이 갑자기 한 몸이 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사실 맞습니다. 예수 믿는 것도 이제 영생을 향하여 완성되어져 가는 과정을 이제 출발해서 가는 거지 내가 예수 믿었다 해서 그 영생이 완전히 완성되어지는 게 아니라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다만 문제는 지금 내가 출발해야 마지막 때에는 완성을 이루는데 지금 출발하지 않으면 마지막 때의 완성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관계를 잘 유지해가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로 3반의 마지막 줄에 보시면 다시 말해 지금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유지하는가가 오는 세상에서 운명을 결정짓는 관건이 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예수를 잘 믿고 그 관계를 잘 유지해가면 결국 우리는 구원의 완성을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2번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과 무엇을 주시는 분입니까? 오늘 26절, 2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에게는 뭐가 있느냐면 생명도 있고 또한 심판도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생명과 심판이 동시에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가로 1번입니다. 그래서 21절에 있는 말씀에도 똑같이 이미 한번 반복된 것을 병행구조에 의하여 다시 또 반복하고 있는 내용인데 21절을 제가 각주 2번에 다뤄드렸는데 보시면 똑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거기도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죽은 자를 일으켜 세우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 죽은 자를 원하시는 대로 살려 일으켜 세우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바로 죽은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권한이 있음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부분을 26절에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이제 밝혀주고 있습니다. 가로 2번입니다. 26절을 원문 그대로 직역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여기다 썼는데 보시면 그렇게 그가 아들에게도 그 자신 안에 생명을 가지게 하려고 허락하셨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생명 주시는 것을 허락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예, 이렇게 우리가 설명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자로 이야기하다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뭐가 될 수도 있느냐면 피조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고 또 그로 인하여 이단 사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요한복음 시작을 보면 성자 예수님은 태초부터 이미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고, 그래서 그 태초부터 함께 계셨던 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이미 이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피조물들이 가지고 있는 생명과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생명은 다름을 이야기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만 특별히 허락한 생명이 있음에 관하여 오늘 26절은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3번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이제 생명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또 뭘 주셨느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생명이지만 결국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뭐가 되는 것이냐면 반대로 심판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명 주신 것이 결국은 심판도 주신 것과 연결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 3페이지 제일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이제 생명을 주시는 권세와 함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심판의 권세를 내 아들에게 주셨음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예수님은 또 이것도 22절에서 하신 말씀을 병행구조에 의하여 27절에서 그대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제가 22절 말씀 각주 3번에 달아드렸는데 보시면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미 심판의 권한을 주셨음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27절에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반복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27절 말씀의 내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그래서 인자됨으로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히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이 되어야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인자이기 때문에 심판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 그 영어 성경에는 차라리 뭐 제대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제가 각주 4번에 NIV 성경을 기록해 놨는데 거기에 보면 because he is the son of man. 그래서 정확히 예수님은 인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으로 하여금 인간에 대한 심판을 허락하실 수 있는 권세를 주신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태초부터 계셨다가 성육신하셔서 우리에게 오셔서 인간이 되셨기 때문에 바로 그 권한을 주셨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가로 5번입니다. 그래서 여기 표현된 인자라는 말이 사실은 한문으로 얘기하면 사람 인자 아들 자사 쓴 거거든요. 영어 성경에도 이제 man of son이라고 돼 있는데, 그런데 그냥 우리가 그냥 흔히 이야기하는 사람의 아들과 좀 다른 게 영어는 좀 뭐라고 썼죠? 대문자 써놨잖아. son의 S도 그렇고 man의 M도 그렇고. 그래서 단순한 사람의 아들의 개념이 아니라, 진짜 사람의 아들의 개념이 아니라 종말론적 개념으로서 인간에 대한 심판을 가지고 있는 메시아적 의미를 인자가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런 메시아와 관련된 단어지 그냥 단순하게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의 표현은 결코 아니라는 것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인자라는 단어가 또 어디에 나와 있느냐면 제가 각주 5번에 달아드렸는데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 말씀에 보면 거기에 인자가 나오게 되고 그 인자가 마지막 때 오셔서 우리에게 이제 심판하고 또 멸망하지 않게 할 권세를 이제 주셨음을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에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서 여기서 인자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종말 때 메시아를 의미하는 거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단어임을 여러분들이 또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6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완전한 사람이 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에 관한 일체의 것들을 아시고 그래서 구원자와 심판자로서 필요한 요건들을 갖추셨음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와 동떨어진 분이 아니라 우리와 같이 아파하시고 같이 기뻐하시면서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자와 심판자로서의 필요한 요건들을 갖추고 계심을 여러분들이 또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3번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더 큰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28절, 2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읽어드릴게요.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놀라지 말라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사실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더 큰 일이라고 하는 의미가 없는데 20절에 이미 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앞에 보면 병행구조에 의하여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20절에 보면 내가 이거보다 더 큰 일을 행하겠다라고 하면서 내가 그 일을 행할 때 너희는 놀랍게 여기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28절에서는 놀랄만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반대로 놀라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그럼 실제로 20절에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이 더 큰 일을 할 테니까 너희들이 정말로 놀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갑으로 2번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더 큰 일은 자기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을 주시는 일이고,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하는 권세를 가진 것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앞으로 있을 먼 미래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게 더 큰 일이냐면, 그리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유대인 입장에서는 놀랄 수밖에 없는 일이냐면, 이건 누가 해야 할 일들이냐면 하나님이 하셔야 할 일들로 유대인들은 알고 있었는데 그 일을 지금 예수님이 하시겠다고 하니까 놀랄 수밖에 없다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과 동등됨의 위치에 관하여 있음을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가로 3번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실현된 종말론을 예수님은 이야기하셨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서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는 역사의 끝에 있는 종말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고, 예수님이 심판하실 먼 미래의 일을 이야기를 이제 하시게 됩니다. 가로 4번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언제냐면 마지막 역사의 종말에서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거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예수님이 아까 좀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은 이미 영생을 얻었다라고 하는 이미에 관련된 얘기가 아니라 아직 먼 일에 있을 이야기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신 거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이 세상 마지막에 있을 그리스도의 재림과 죽은 자의 심판과 부활을 말씀하신 것임을 여러분들이 또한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5번에 나와 있는 이 부활에 있는 말씀은 이제 몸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까 22절에 나왔던 이야기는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 죽은 자가 살아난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미 영적으로 우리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면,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29절에 있는 말씀의 부활은 마지막 때에 있을 몸의 부활을 의미하는 거고, 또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시는 사망이 없는 영원한 부활을 의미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예수의 음성을 듣고 이미 영적으로 살아있고 생명을 얻었고 부활을 얻었지만, 그러나 이후에 더 마지막 때에 예수의 음성을 한 번 더 들을 때가 올 것을 이제 의미를 하게 됩니다. 가로 6번입니다. 그래서 지금 들려지는 예수님의 음성은 뭐냐면 회개할 수 있는 여건의 기회가 주어지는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마지막 때에 들려지는 음성은 회개의 여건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뭐죠? 완전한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최후의 선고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 시대에 들려지는 예수의 음성에 우리가 듣고 회개하는 것이 필요하고, 아직도 우리에게는 구원받을 만한 기회가 열려져 있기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그 사명 또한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4페이지 제일 꼭대기로 가겠습니다. 7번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때의 심판과 부활을 이야기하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그리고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이렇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선한 일과 악한 일로 구분을 하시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선한 일과 악한 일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자선을 베푸는 착한 일을 하는 것의 의미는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선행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뭘 기초로 해놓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을 기초로 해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바로 선한 일을 가르치는 것이고, 그래서 이 믿음이 배제된 것에는 우리가 선한 일로 우리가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 기억하시고, 반면에 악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악한 일은 하나님의 아들과 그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악한 일이라는 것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 선한 일과 악한 일의 이 구분이 결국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나눠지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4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는 결과적으로 무엇입니까? 다시 19절에 나왔던 말씀이 30절에 반복이 되는데요. 30절에 이렇게 됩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심판은 자기 마음대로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하나님 뜻대로 하는 심판이다 라고 하면서 19절에 언급했던 이야기를 예수님은 다시 마지막 30절에서 언급을 하시게 됩니다. 제가 그 19절 말씀을 각주 6번에 달아드렸는데 19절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행한 일을 다 봤기 때문에 아버지 뜻대로 그대로 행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그 30절에도 똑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자신이 동등함으로 또 하나님과 아들의 관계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제 밝혀주시게 됩니다. 가로 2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생명을 주신 일도 누구의 뜻대로 하는 거냐? 아버지의 뜻대로 하신다라고 하는 얘기고, 또 심판할 정권을 위임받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맘대로 막 칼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그것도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보내신 뜻대로 그것을 다 살핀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심판할 것임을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가로 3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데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자유를 가지고 뭐든지 행할 수 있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의 자유라는 것이 뭐 아무 것이나 내 마음대로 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결코 아니라 사랑으로 행사하는 의지, 다른 사람에게 덕을 끼치고 사랑을 나누는 의지여야지 내 자유의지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거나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는 의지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대상을 염두에 두며 행하는 의지여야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자유의지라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행하리라고 믿는 사람들에게만 그 권한을 특권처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칼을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칼을 맡기지 정말로 칼을 아무렇게나 휘두르는 사람에게 부모가 어린아이에게 칼을 맡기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가 당연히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선한 의지를 행할 수 있을 수 있는 능력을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의지를 주셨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고 그 특권을 잘 사용할 수 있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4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실 때 그 관계가 아름답게 유지되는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우리가 9월달 속회 공과의 내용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관하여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잘 정립돼야 우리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10월달 속회 공과 내용이 바로 죄에 관련된 이야기고, 그 죄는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미 여러분들에게 다 드렸는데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그 관계를 잘 순종함으로 그 뜻을 알아야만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게 된다는 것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5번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과 아주 특별한 영적인 사귐을 가지셨는데 이것은 아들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독특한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자기 계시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모든 일들을 예수님을 통하여 나타내 보이셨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일체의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일들을 행하시는 거고, 그래서 앞부분에서 예수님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지금 나도 일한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것이고, 그래서 이것을 덧붙여서 얘기하면 예수님이 지금 일하시니 우리도 똑같이 일해야 한다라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예수님의 심판이 의롭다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의 심판도 의로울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결론을 우리에게 도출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6번입니다. 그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옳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이제 주장하시는 것은 당연하고요. 성부 하나님 뜻대로 행하시는 예수의 심판은 곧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완전하고 정당하고 옳다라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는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고 또 동등한 역할을 감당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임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동행함으로써 그 권한과 특권을 이 땅에서 잘 사용하셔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저와 또 여러분들 우리 어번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